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하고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껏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믿기에 하나님의 품에서 안식하며 주의 기뻐하심을 따라 우리도 함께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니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무엇으로 만족하며 살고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이 되어가야 하는지 말씀으로 깨닫고 우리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을 깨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바른 교회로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저들이 주께 행한 것을 반드시 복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자기의 상황이나 환경을 아주 만족하게 여기고 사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훌륭한 인생을 사는 사람일 겁니다. 우리는 무언가 바라고 소망하는 일들이 생겼을 때 그것이 이루어지고 채워지게 되면 만족감을 느끼죠. 그런데 여러분, 그 만족감이 계속 되던가요? 저는 티비 같은 데 보면 아주 예쁜 그런 연예인들, 아주 잘생긴 연예인들 이렇게 보게 되면 굉장히 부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사람들은 참 태어날 때부터 얼굴도 몸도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성형을 하고 또 고치고 뭔가를 막 몸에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 예쁜데, 저렇게 멋있는데 왜 저렇게 얼굴에 몸에 이렇게 뭔가를 해서 도리어 그것이 더 예쁘고 좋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아 보이는데 왜 저렇게 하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물질 때문에 어렵고 힘들 때 보면 나름 여유가 있고 탄탄한 기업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부러울 때가 있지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평생 써도 다 못 쓸 만큼 그런 재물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간혹 뉴스에 보면 범죄를 저지르고 탈세를 하고 이렇게 해서 아주 그 인생들이 망하는 상황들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속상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저렇게 많이 가졌으면서 다 쓰지도 못할 걸 소유하고 있으면서 왜 더 더 더 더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아마도 죄악된 심령 안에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잠언서 이십칠 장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
여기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음부라고 보통 번역을 하는데요. 지옥이라는 말로도 번역이 됩니다. 아바돈이라고 하는 말은 무저갱이라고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끝이 없는 굴이라고 하는 뜻이죠. 다 지옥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멸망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지옥과 이 멸망은 만족함이 없다. 지옥에는 한도 끝도 없이, 멸망은 끝도 없이 떨어져가는 그런 나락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똑같으냐? 사람의 눈도 똑같다. 만족함이 없다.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를 따먹지 말라 했는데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여서 그 눈의 만족감이 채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말씀을 어기고 따먹게 되어지지요. 죄는 만족감이 없는 문제입니다. 근데 왜 만족감이 없을까요? 실질적으로 만족을 줄 수 없는 것으로 채우다 보니까 만족감이 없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바다를 표류하는 사람들이 물을 마시지 못해서 갈증에 죽습니다. 아이러니컬하죠? 물 위에 떠서 표류하는데 마실 물이 없는 거죠. 왜냐? 소금물은 물은 물인데 그 물을 마신다고 갈증이 사라지지 않고 도리어 더한 갈증을 일으키게 되고 몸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만족함이 없는 물인 거죠. 이 세상에 보여지는 것이나 우리가 정말 사모하는 물질이나 명예나 우리가 뭔가 이루고 싶어하는 목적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를 궁극적으로 만족하게 만들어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도리어 그런 것들은 끝도 없이 끝도 없이 나락과 상처로 계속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는 무엇으로 만족해야 될까요? 자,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뭔가 만족해 보려고 합니다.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이나 아니면 내가 세운 어떤 목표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것으로 만족감을 느껴보려고 하지요. 그런데 살아보면 그 만족감이 느껴지는 것 같으나 만족이 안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한순간은 만족한 것 같은데 그것이 무너지는 순간에 더 큰 절망감으로 오게 되는 경우들이 사실상 존재하지요.
오늘 성경에도 보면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그러면서 탄식하죠. 자기를 미워하고 욕하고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의 여러 안 좋은 상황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왜냐? 환경이 자기를 만족시켜주지 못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만족시켜주지 못하고 자기 원수들로 인하여서 자기의 평강이 깨지고 이런 것 때문에 너무나도 괴롭고 힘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도하는 거죠. 이 문제들을 좀 해결해 달라고. 오늘 우리도 그런 것들을 기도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되는 부분, 만족되지 못한 부분, 불편한 부분, 이런 부분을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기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도 똑같이 우리처럼 그런 기도를 계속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육체의 가시가 있어서 그 육체의 가시가 뭔가를 이렇게 보면 사단의 사자를 통해서 고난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를 핍박하는 사람이었던, 아니면 유대교의 장로들이 되었던, 아니면 육체의 질병이 되었던 어떤 모양이든 간에 사도 바울에게 불편하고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그것이 자기에게서 떠나가기를 사도 바울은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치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이나 이 잔이 비켜가기를 그렇게 기도하신 것처럼 사도 바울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는 사도 바울에게 온 하나님의 응답이 뭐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왜냐? 네가 약하여지고 네가 만족함이 없고 할 때 드디어 나로서, 하나님인 나로서 만족할 기회가 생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이라면 그런 게 어딨냐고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딱 깨닫는 순간에, 아, 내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으니 이것이 내게 은혜고 내게 만족함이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내가 만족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녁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아주 간절한 기도와 소원을 아뢰게 될 겁니다. 세 번 아니라 네 번, 다섯 번, 열 번이라도 기도하게 될 겁니다. 그럴 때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이미 은혜다, 내가 너를 돕고 있고 앞으로 도울 것이다 라고 하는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해야 할까요? 다윗도 똑같은 상황에 있습니다. 자, 시편 십칠 편 십사 절입니다.
다윗의 대적들의 상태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죠. 시작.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 다윗을 핍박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분깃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 사울 왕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라고 하신 사람이지요. 그리고 제사장이나 또 그를 따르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셔서 그 자리에 있게 하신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이, 그렇게 임명받은 제사장들이, 그렇게 임명받은 직위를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용해야 될 텐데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쓰고 자기 자녀들로 인해서 만족하고 남은 것들을 자기 자녀들에게 유산하기 급급한 것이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쓰는 게 아니라 자기와 자기 자녀들에게 유산하면서 대대로 잘 사는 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모습이 다윗의 보기에는 너무나도 억울하고 속상하고 괴로운 거죠. 왜 이렇게밖에 안 될까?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걸까? 왜 하나님은 이대로 두고 보시는 걸까? 만족스럽지 않고 불만스럽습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내게 기름 붓지를 마시지. 왜 나를 왕으로 삼아놓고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가? 다윗으로서는 충분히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럴 거면 나를 부르지 마시지. 이렇게 육체의 가시로 고난받는 것을 아시면서도 만족하라고 하실 것 같으면, 이렇게 돕지 않으실 것 같으면 그냥 나를 그대로 두시지. 예수께서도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처참하게 죽음을 맛보게 하실 거면 그런 영광이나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지나 마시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바라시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살고, 우리의 연약함이나 부족함이나 만족함이 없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여 만족하는 삶을 체험하고 또 그것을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고 계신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이 참 대단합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
충분히 낙심하고 비교해 봤을 때 속상하고 내가 도대체 못한 게 뭐인가 스스로 반문해 볼 수 있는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의 입의 고백은 나는 주님으로 만족합니다. 주님의 형상이 되어져 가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깰 때에 내가 주의 형상인 것으로 만족합니다. 이 주의 형상이라는 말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도 마찬가지, 성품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만족하려고 합니까? 내가 바라는 기도의 제목이 응답받는 걸로 물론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응답이 있다고 계속돼서 만족이 될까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모습이 이루어지면 순간 만족할 겁니다. 그것이 계속 유지되지 못한다는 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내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내 생각이 변하고 내 소원함이 변하고 내 욕심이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냥 대충 살자는 얘기 아닙니다. 만족되지 못하는 것을 따라가다가 계속 불만족하기보다는 내게 진정으로 만족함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채워가는 것이 실질적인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말이죠. 나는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육체의 연약함이 있어도 주님만으로 만족하고 상황과 환경이 혹 열악해서 낙심될 만하여도 나는 주님만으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져 가는 것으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백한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인정해 주시죠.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은 실수도 많고 죄도 크게 짓고 어마어마한 잘못을 저지른 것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이유는 단 한 가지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인 것으로 만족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겁니다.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다윗처럼 이 원수들에게서, 이 아픈 상황에서 우리와 우리 가정과 자손들을 구원해달라고 당연히 기도할 겁니다. 그 기도의 응답도 기대하고 소망할 겁니다. 그러나 만족은 그 응답으로 만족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으로 되어져 가는 것으로 만족하며 기뻐하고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의 형상된 것으로 만족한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미련하고 악한 사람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심으로 여기까지 왔사오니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믿음의 증거를 따라 승리하며 애쓰며 온전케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주의 형상을 닮아감으로 만족하며 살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의 형상을 닮아가는 의로운 삶이 되어져 가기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